진짜 깜빡이도 안 넣고 뭐 그냥 밀면 내가 뭐 뒤로 짜줘야 돼? 됐나? 아, 아 허리가 좀 아픈데. 어, 어. 마, 그럴 수도 있는 거야. 그치마. 가볼까? <coughs> 가볼까? <coughs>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여, 여보세요? What's up, guys? 예? 류석입니다. 어서! 야소! 소소소소소소소. 오늘은 말이죠, 텐션을 이게 안 올라가면 좀 걱정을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텐션을 한번 올려봤는데, 아, 오늘 그냥 약간 편하게 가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큰데, 아, 굳이 카메라까지 켜서 나의 휴식 시간을 또 촬영 시간으로 바꿔야 하나 했는데, 뭐 아무리 어때, 제가 이제 유튜버인데 이렇게 또 유튜브 하면서도 또 쉬는 거죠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이제 투어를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갈 곳은 그냥 한 시간 거리에 또 밀고 들어오죠. 네, 뭐 익숙해서 이제 뭐 화낼 힘도 없네. 아, <laughs> 나 안 보이니? 내가 안 보이니? 머플러 소리가 이렇게 커도 안 들리니? 안 보이니? 어? 썬팅도 이렇게 해놔놓고 안 보이니? 이 새끼야?
<laughs> 자, 아무튼 그래가지고 자, 오늘 갈 곳은 한 시간 거리에 제가 아는 카페에 가는데 뭐 여러 군데 찾으러 갔습니다. 삽교를 가려고 했더니 길이 너무 많이 막히고 투어를 가고 싶은 곳이 다 막혀. 제가 아는 그 호수에 있는 카페인데 거긴 그래도 길이 안 막히는 구간이 있더라고요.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뭐 장소가 중요합니까? 네, 바이크는 그냥 길을 보잖아요. 네, 목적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목적지까지 가는 그 길을 고민하는 거기 때문에 네, 목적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좋은 날씨에 알식스를 안 탄다면 안 될 것 같으니까, 아, 죄송합니다. 말이 길었네요. 고! <laughs> 비켜줘 사람들. 모세의 기적을 믿어. <laughs> 아, 소리 질러가지고 깜짝 놀랐네. <laughs> 갑자기 알아보셨나봐. 이러는데 <laughs> 잘 안 들렸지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습니다. 반가웠습니다. 시청하라. 돌아올 때가 문제일 것 같은데? 엄청 막히는데? 다크쉴드를 구성품으로 주게 되는데 어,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최상급이기도 하고 그렇긴 하겠지만 기본 제공을 하고 있는 이 다크쉴드가 딱 적당하게 어둡게 만들어주고 또 시야의 느낌도 굉장히 좀 좋고, 물론 이제 쉴드가 끝까지 안 열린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건 이제 다른 이게 좀 더, 더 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, 여기 시야가 좀 많이 가립니다. 생각보다 이게 시야가 좁아요. 밑쪽 시야가 딱 느낌이 바로 드는 게, 여기서 이제 내비를 볼 때 보통 요 정도만 내리면 딱 보였는데 안 보여. 요 정도 내려야 돼.
특이한 게 쉴드가 잠금이 없습니다. 꾹 눌러도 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바로 열리고 그냥 닫히고. 뒤에 덤퍼에서 너무 무섭긴 한데요. 저는 울산에 살았기 때문에 로타리가 익숙하고 로타리 안에서 깜빡이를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어떤 차가 우선인지도 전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. 근데 회전교차로라는 게 많이 생겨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차가 우선인지 그리고 깜빡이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를 아는 사람도 아마 안 쓸 겁니다. 깜빡이를 정말 우리나라 정말 안 났기 때문에 알아도 아마 귀찮아서 안 쓸 거고, 어련히 알아서 내가 가는 거 그거 보이는데 그거 알아서 피하고, 어? 알아서 눈치껏 말이야, 새끼들, 이런 식으로 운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. 네. 깜빡이 좀 켜라. 깜빡이 좀, 깜빡이 좀!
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!
한 시간 코스라고 생각하고 달려왔는데 뭐 삼십 분 만에 와버렸네. 점프! 여기도 카페 생기나요? 딱 카페 필이네. 와. 가자! 집으로 가자! 하, 가자! 가자! 요, 오늘 마지막 투어 즐겁게 하십시오. 오늘 정말 시즌의 마지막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. 이제 투어 가고 싶어도 아마 못 갈 것 같은 날씨가 이어집니다. 와, 저 덤프 설마 직진 저렇게? 와, 야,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니? 아까 이쪽으로 간 것도 그냥 신호 무시하고 가려고 했는데 좌회전 차가 있어서 그나마 섰다가 간 거지, 안 그랬으면 그냥 밀어, 밀고 나갔어. 음, 뭔가 집에 가기 아까운 날씨인데 체력도 좋아졌어.
안녕하세요. 옆에 있으면 어색해서 제가 인사를 잘 못해요. 왜냐면 인사를 하고 난 뒤에 그 시간이 너무나 어색해 미칠 것 같기 때문이죠. 내가 네가 너무나 그리워서 보고 싶었어. 여러분들, 아, 안녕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일 열심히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, 네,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영상 그냥 편안하게 제가 또 이제 투어 가면서 투어하게 <laughs> 네, 아무튼 나들이 가면서 찍었던 거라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지만, 네, 오늘 올해 시즌 어쩌면 마감할 수도 있는 그런 마지막 날씨를 즐기는 그런 투어를 다녀와 봤습니다. 여러분들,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뿅!